구루 투자자 시리즈의 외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엉드루, 그는 누굴까요? 그는 금융계의 아주 그저 그런 인물입니다. 삼성자산운용에서 12년간 일하면서 quant 분석으로 경력을 시작했고요. 자산배분 펀드도 굴리고 아시아 롱 숏, 글로벌 주식 투자도 해봤습니다. 2014년부터 아시아 9개국에 투자하는 quant 기반 롱 숏 펀드를 좀 운영했었고요. 그리고 삼성 헤지펀드에서 글로벌 주식 투자와 솔루션 개발을 병행하면서 나름 바쁘게 살았던 인물입니다. 이후 그는 퇴사를 하고 두물머리, 지금의 이제 모트 AI로 이직해서 AI 기반 투자 프로그램 같은 걸 만들면서 중간중간에 성균관대학교에서 겸임교수로 강의도 하고 고려대학교에서 디지털 융합 금융을 기관들을 대상으로 가르치는 강의, 석사과정이죠. 강의도 하면서 소일거리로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네, 사실은 크게 대단하게 백그라운드가 있는 건 아니고 어떻게든 되겠지 하는 마음으로 살아왔던 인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투자자로서의 엉두루의 삶도 아주 그저 그런 편입니다. 어쩌다 운이 좀 터져서 가끔 엔비디아 같은 대박 주식을 손에 넣은 적도 있지만 갖고 있었으면 100배 수익률인데 그 정도는 가지도 못하고 적당히 수익을 보고 에휴 이 정도면 됐지 하고 손을 털어버리게 되는 소심한 투자자입니다. 살면서 손실을 크게 본 적은 없는데 그렇다고 엄청난 수익을 올린 적도 많이 없는 매번 고만고만한 수익률을 자랑하면서 저력과 검소가 답이다, 일을 열심히 하자 라는 생활 철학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그럭저럭 나쁘지 않게 살아가고 있는 투자자라고 할 수 있죠. 엉두루라는 투자자에게도 한 가지 자부심이 있다면 그건 바로 자신의 살아온 환경이 그래도 딛고 올라왔다는 점인데요. 이혼한 부모님 밑에서 이제 할머니 손에서 자라면서 주로 유년기 때는 반지하 단칸방에서 살았었거든요. 남들은 뭐가 망하면 그렇게 산다고 하는데 저는 원래 그렇게 살았어서 크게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가난한 줄은 알았지만 그렇게 심하게 가난한 건가? 어차피 살아왔던 인생이 그거라서 잘 몰랐었죠. 나중에 이제 한 고등학교쯤 가니까 알게 됐더라고요. 그러다 막판에 아, 공부 좀 해야겠구나 싶어서 공부를 했고 그래도 좋은 대학을 갔고 대학원도 졸업했습니다. 결혼 후에는 와이프랑 저랑 둘 다 아주 제로 베이스에서 시작했지만 지금은 집도 있고 서울에 집도 있고 잘 굴러가는 차도 있고 좋은 동네에서 살고 있습니다.
제일 좋은 건 누가 봐도 저희 아들은 좋은 환경에서 자라고 있다. 이게 그의 유일한 자부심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엉두루는 보시면 이제 월급만으로는 사실 그렇게 살기가 쉽진 않았을 거고요. 큰 실패 없이 적당히 투자하면서 검소하게 이제 살면 아, 그 정도는 저 정도는 살 수 있겠다라는 것을 제로 베이스에서 시작한 것을 보여줬기 때문에 몸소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투자자들 사이에서도 하나도 안 유명하고 그렇게 대단한 사람으로 평가받지도 않지만 그냥 멀쩡하게 그래도 자기 할 일 하면서 살아남은 평범한 투자자의 대표 주자까지는 아니고 평범한 투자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최소한 실패하지 않고 꾸준히 10년 훨씬 넘는 시간 동안 투자를 해왔기 때문에 앞으로의 10년도 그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며 살고 있고요. 그냥 적당히 근면성실하게 살면서 투자라는 걸로 과외 수입을 얻을 수 있도록 하면 그래도 예상했던 것보다는 많은 재산을 쌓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그거를 전파하는 그런 아주 보통의 투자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그가 선호하고 그가 직접 개발한 주식 선택 전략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엉드루의 투자 전략은 짬뽕 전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저것 좋은 건 다 섞어서 골고루 괜찮은 주식을 한번 찾아보자 라고 할 수 있겠고요. 물론 엉두루는 정성적 분석도 하기 때문에 이게 전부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구루 투자자 시리즈가 다 그렇듯이 그들의 정성적인 부분은 좀 배제하고 그들의 스타일만 알아보는 컨텐츠니까요. 엉두루도 마찬가지로 그런 차원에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수익성 보고요. 성장성 보고, 재무건전성 보고, 그리고 가격도 올라가는 추세여야 된다. 한마디로 다 보겠다는 거죠. 네. 가치평가 기준인 싸냐에 대한 부분은 스며들어가 있습니다. 수익성, 성장성, 재무건전성, 시장 모멘텀, 그리고 약간의 저평가 지표까지 같이 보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략은 단순합니다. 수익성 및 가치평가 지표, 여기에 이제 수익성과 어느 정도 저평가냐, 그리고 이 성장성 개념도 들어가 있는 팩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난번 영상 때 말씀드렸던 R&D 관련 팩터를 좀 많이 넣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지표를 보시면 3년 평균 순이익률이 플러스여야 한다. 일관된 이익을 내는 기업을 선택하겠다는 거고요.
네, 꼭 순이익률을 사용하지 않아도 사실 상관은 없습니다. 자, PRR은 뭐냐면 연구개발 투자비, 그러니까 RPR의 역수인데요. 이게 15 이하로 세팅을 했고요. 연구개발 투자 대비 시가총액이 과대평가되지 않은 기업, 약간은 PER, PBR의 변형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시가총액, 시장에 대한 평가가 들어가니까요. 그 다음에 PSR, 이것도 매출 대비 주가가 저평가된 기업을 찾겠다라는 것이고, RAR은 뭐냐면 R&D를 총 자산으로 나눈 겁니다. 네, 일단 R&D를 지출을 하는데 50 이상처럼 너무 또 과도하게 지출하지는 않는 걸로 약간 밸런스를 잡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성장 쪽은 이제 매출액 성장률의 가속 성장을 좀 봤습니다. 매출액 1년 성장률이 직전 분기에서 계산한 1년 성장률보다 높은 성장률로 가속화돼서 올라가고 있는 기업 찾았고요. 그리고 어닝 서프라이즈가 두 기간 연속으로 이어지는 회사들을 찾았습니다. 시장 기대치를 한 번 일시적으로 넘은 거 말고 두 번 연속으로 넘었으면 아, 어느 정도는 영속성이 혹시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면서 한번 넣어봤습니다. 재무 건전성은 굉장히 간단한 지표로 봤습니다. 회사가 가진 순현금이 시가총액에 비해서 30% 이상일 정도로 그래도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 어느 정도 충분히 있는 회사, 네, 순현금 대비 시가총액이 높냐 안 높냐로 재무 건전성을 파악했습니다. 자, 시장 모멘텀의 애널리스트 기대치는 이제 시장 분위기를 그래도 좀 탄 회사를 사겠다고 하는 건데요. 가격이 일단 신고가보다 15% 이내에 존재해야 현재 신고가를 돌파하는 모멘텀이 살아있다는 뜻이고요. 앞에 나온 어느 정도 저평가돼 있고 어느 정도 성장을 하고 재무 안정성도 있는데 가격도 사람들이 이미 알아채서 꽤 올라와 있는 상태인데요. 그래도 앞에 나왔던 그런 성장성과 저평가 정도가 유지가 된다면 앞으로 향후 더 올라갈 여지가 있기 때문에 요 기준은 신고가보다 15% 이내에 존재할 정도의 모멘텀을 탄 주식을 사겠다는 것이고, 그리고 두 번째 조건은 현재 가격이 애널리스트들이 제시하는 목표 주가보다 오히려 높은 기업을 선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보통 요거는 목표 주가보다 현재 가격이 높을 경우 가격이 꽤 큰 모멘텀을 탔다고 표현할 수가 있는데요. 이 지표에 관한 자세한 설명은 제 첫 번째 영상에 아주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으니까 그걸 보시고 아, 왜 이 지표가 유용한 지표인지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리 한번 전략을 살펴볼까요? 성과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엉드루의 스코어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이름은 Efficiency Growth, 효율적으로 성장하는 회사를 찾겠다는 겁니다. 적당히 재무 안정성 유지하면서 R&D도 적당히 지출하면서 딱 제 성격이랑 비슷하죠. 적당히 성장하고 있는, 그리고 남들도 좀 알아채고 있는 그런 주식을 선택하겠다는 거고요. 점수는 6점 이상으로 하겠습니다. 자, Efficiency Growth 6점 이상이면 몇 개가 나올까? 한국부터 돌려볼까요? 한국 돌려보면 종목 숫자가 뭐 꽤 많네요. 이렇게 꽤 많을 때는 방법이 있습니다. Efficiency Growth가 뭐 꽤 많이 나올 것 같으면 스코어를 높이는 방법도 있지만, 자, 봅시다. 20개, 20개로 한정 짓겠습니다. 그러면 딱 20개만 나오고 EP 20개로 끊었는데 동점인 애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시가총액 높은 애들로 뽑도록 유도를 했습니다. 얘는 주로 너무 작은 회사보다는 그래도 규모가 조금 되는 회사들 위주로 많이 편입이 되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애널리스트 컨센서스를 사용하기 때문이죠. 물론 아닌 종목들도 들어오긴 합니다. 뭐 전반적으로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네, 이 전략의 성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종목 수가 좀 많이 나왔으니까 20개로 줄였고요. 그리고 20개로 줄이는 기준은 역시나 Efficiency Growth가 순위가 높은 순서대로 했고요. 동점인 경우 시가총액 높은 애로 선택하도록 잘랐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봤을 때 backtesting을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한국에서는 충분히 아웃퍼폼을 했습니다. 전반적으로 어떤 수익률 분포를 개별 주식별로 보였었는지를 한번 볼 텐데, 네, 가장 많이 번 주식은 374%를 벌었고, 가장 많이 까먹었던 주식은 마이너스 61% 정도 까먹었던 주식이 있습니다. 이게 저번에 Quality Momentum score 같은 경우는 이게 좀 많이 심했었는데 얘는 이제 그 정도는 아니네요. 저 마이너스 61%가 만약에 금융위기 시기였다 그러면 뭐 충분히 납득 가능한데 실제로 그랬습니다. 이때는 뭐 지수가 마이너스 50% 이상 빠졌을 때니까 뭐 당연하죠. 수익 종목 수가 318개, 손실난 종목 수가 281개, 수익난 종목 수익률은 17.16%, 손실난 종목은 마이너스 7.37%, 그리고 테크 섹터 좀 들어가고 이런 자동차 섹터도 좀 들어가고 그렇습니다. 이제 히스토리를 좀 보면 과거에만 잘 됐던 전략인지 아니면 최근에도 잘 될 만한 전략인지를 좀 살펴볼 텐데요. 일단은 기간별로 보면 뭐 이때 수익률 좋은 건 뭐 어쩔 수 없고요. 그때는 뭐 지수가 연환산 23% 오르는 미친 시장이었으니까 어쩔 수 없는데, 그 이후로 지수가 0.2, 3.8, 3.5로 연환산 수익률이 좀 쪼그라들었음에도 얘는 그래도 12.3, 4.5, 그리고 2020년부터도 연환산 15.4% 정도로 시장 대비 꾸준하게 아웃퍼폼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한국은 그랬다는 소리고, 자, 하나씩 돌려봅시다. 미국은 네, 이 궤적이 꽤 훌륭하죠. 연환산 수익률 당연히 시장보다 아웃퍼폼을 했고요.
디테일만 한번 보겠습니다. 미국이 8% 오를 때 19% 올랐고 4.9일 때 16, 9일 때 14, 13.2. 그러니까 미국 최근 수익률이 괜찮잖아요. 미국 주식도 그래도 그것도 아웃퍼폼 할 정도로 전 기간에 걸쳐서 그래도 꾸준히 미국 주식 대상으로 아웃퍼폼을 한 전략으로 판단이 됩니다. 어떤 주식들이 있는지 한번 보면 록히드 마틴, 브리스톨 마이어스, 페라리, GM 이렇게 해서 여러 회사들이 섹터별로 좀 골고루 섞여 있는 편입니다. 괜찮죠? 네. 그럼 European Community, 유로 주식들도 한번 해볼까요? 역시나 아웃퍼폼을 했고요. 자, 짧게 봅시다. Japan 아웃퍼폼 했고요. 홍콩, 네, 홍콩도 꽤 수익률이 높습니다. 아웃퍼폼 완전 했고, 타이완, 네, 완전 아웃퍼폼 했고, China, 네, 뭐 국가별로는 어느 국가를 넣어도 아마 다 아웃퍼폼을 할 것 같습니다. 이 전략은 인도는 거의 미친 수준이네요. 뭐 인도 주식시장이 미쳤으니까 그렇다고 치고, 자, 다음은 이제 좀 대형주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300종목 대형으로 했을 때도 아웃퍼폼을 했고요. S&P 500 대상으로 해볼까요? 아웃퍼폼을 했고요. 궤적도 아까 United States 전체라는 거랑 비슷하네요. 나스닥 100, 이건 진짜 이기기 힘든데 역시나 얘를 완전히 이기진 못했습니다. Magnificent Seven에 올인하지 않는 이상 사실은 나스닥 100을 이기는 quant 전략은 찾을 수가 아마 없을 겁니다. 다만 이제 전략을 조금 바꿔서 자, 이건 뭐냐? Relative Rank Weight라는 건 뭐냐면 efficiency growth가 높은 주식의 비중을 좀 더 줬을 때 성과인데 그때는 나스닥을 아웃퍼폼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이 전략이 의미가 있다는 소리죠. 아마 이 방식으로 하면 다른 국가들, 다른 인덱스들 주식도 훨씬 많이 아웃퍼폼을 실제로 할 겁니다. 그렇게 하고 있죠. Relative Rank Weight는 다시 말하지만 efficiency growth가 8점이면 8점인 애가 6점인 애보다 그만큼 비중을 더 많이 가져가는 형식으로 비중 배분을 했다는 소리입니다. 대형주에서 지금 잘 되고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요. 뭐 유로스탁스, 모든 인덱스, 모든 국가에서 대부분 아웃퍼폼을 하고 있는 전략이고 모든 인덱스, 모든 국가에서 비교적 최근 수익률도 꽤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그런 투자 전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주 일반인 투자 전략치고는 나쁘지 않은 투자 전략으로 보이고요. 네, 앞으로도 이 전략을 그 일반인은 계속 참고해 가면서 사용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재밌으셨나요? 네, 개별 주식에 대해서는 한번 여러분이 스스로 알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